삼성SDS 대표 홍원표는 이십삼 일 잠정실적 공시를 통해 올해 일 분기 매출액 이조 사천삼백육십일억 원, 영업이익 천칠백십이억 원을 각각 달성했다고 밝혔다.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매출액은 이 점 칠 퍼센트, 영업이익은 십삼 점 칠 퍼센트 각각 줄었다. 아이티 서비스 사업 매출이 코로나 십구 영향 등에 따른 사업 차질과 지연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줄어든 일조 이천팔백오십칠억 원으로 집계됐다. 물류 비피오, 업무 아웃소싱 사업 매출은 신규 고객 확보와 기존 고객의 서비스 력 확대에 힘입어 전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증가한 일조 천오백사억 원을 기록했다. 이 분기에도 어려운 사업 환경이 예상되지만 클라우드 시장 확대에 대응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와 고성능, 고효율 클라우드 서비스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는 전략이다. 이와 함께 영상회의, 파일 공유, 메신저 등 가상 오피스 환경을 제공하는 협업 솔루션, 에이아이 기반의 업무 자동화, 지능형 컨택센터 등 언택트 업무를 돕는 솔루션 사업을 확대한다는 계획이다. 안경애 기자 레치리언 dt 닷 co 닷 kr 저작권자 디지털타임스 무, 단 전제 재배포 금지, 레츠 블락에즈 Y.